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엠씨더시문입니다. 오랜만에 좀 인사를 드리는데요. 어, 제 본업이 <laughs> 제안서 업무를 좀 쓰다 보니까 업로드가 자체가 늦어진 점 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이번에 오늘 주제를 잡은 게 어떤 가상 세계에 대해서 좀 얘기를 드리고요. 두 번째로는 이커머스의 어떤 현황에 대해서 한번 기사가 몇 가지 나온 게 있는데요. 그거 갖고 좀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 주제로 잡은 거는 일단 로블록스죠. 예, 좀 가상현실 세계를 대표하는 로블록스인데, 뭐 아시다시피 이 타이틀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기업 가치가 무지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삼십삼조의 가치인데, 이 기사는 한 삼월 팔일자 기사를 제가 스크랩 한 거고요. 그죠? 최근 기사는 지금 이제, 어, 상장하고 나서는 가치가 거의 사십사조로 껑충 뛰었습니다. 그만큼 어, 어마어마한, 어, 수치로서 좀 기업 가치가 상승하고 있고요. 그래서 로블록스 관련된 기사를 한번 쭉 보면서 앞으로 우리가 좀 나아갈 그 미디어 방향에 대해서 한번 좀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로블럭스 보면 레고 같죠? 예, 딱 이 이미지 캐릭터를 딱 봐도 레고 캐릭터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이, 어, 이 캐릭터만 봐도 어떤 느낌인지 알 수 있겠죠? 보통 미국 어떤 십 대들, 거의 십육 세 이하의 미국 십 대들이 주로 많이 하고 있는 에스엔에스 플랫폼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메타버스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가상현실 세계 속에서 개개인별 아바타를 마-, 본인 거를 만들어서 거기서 뭐 소통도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물건도 살 수 있고, 그 속에서의 어떤 뭐 가치까지도 창출할 수 있고요. 온라인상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활동들이 이 로블록스 통해서 이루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뭐 전체적인 어떤 현황 자료가 있는데요. 한번 이건 이천이십 년 기준입니다. 작년도 기준이고 로블록스가 제공한 자료인데요. 일단 숫자로 본 로블록스에 대해서 한번 좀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 일단 일간 활성 이용자 디에이유가 거의 약 삼천이백만 명, 거의 어마어마하죠. 그 다음에 연간 이용 시간이 거의 삼백육억 시간, 그 다음에 연간 매출액은 어마어마합니다. 거의 구억 이천만 불 정도가 되고요. 기업 가치는 거의 이백구십억 달러. 그래서 이용자가 하루에 머무는 시간을 보니까, 아, 로블록스 같은 경우는 거의 백오십육 분입니다. 예. 그 다른 틱톡, 유튜브랑 비교해보면 거의 세 배 이상의 차이를 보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메타버스로 대표되는 로블록스, 그래서 이, 그날 뭐 십일날 미국 뉴욕 증시에 뭐 상장해서 되게 기업 가치가 뭐 현재 그때 삼월 팔일자 나왔던 그 기업 가치보다 훨씬 더 뛰었고요. 그래서, 어, 삼월 십육일자 기사라 보니까 그 뉴욕 증권 거래소에 상장 동시에 흥행에 성공했습니다. 그래서 메타버스 시장에 대한 관심이 고조가 됐고요. 그래서 로블록스가 상장 첫날인 지난 십이일 기준가가 사십오 달러에서 사십삼 퍼센트 상승한 육십사 달러로 시작해서 육십구 점 오 달러로 거래를 마쳤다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기준가 대비 거의 오십사 퍼센트 오른 수치입니다. 상장 직후 시가총액은 지난 기사에서는 삼십삼조로 봤지만 거의 십 조가 넘는 거의 사십삼조를 넘겼고요. 그래서 이런 보통 유명한 심즈랑 배틀필드 게임을 제작한 글로벌 게임 업체랑 비교하면 거의 맞먹는 수준으로 예, 규모가 거의 비슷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뭐 로블록스에 대해 간략한 설명이 나와 있는데요. 입사 이천십사 년 설립된 로블록스는 그다음 레고처럼 아까 말씀드렸지만 레고처럼 생긴 아바타가 가상 세계에서 활동하는 게임입니다. 그래서 이런 다른 이용자와 함께 다른 유저와 함께 테마마크, 테마파크 건설도 하고 그다음, 그다음에 애완동물 입양, 뭐 스쿠버 다이빙, 뭐 슈퍼히어로 경험 등 다양한 활동들을 해볼 수가 있고요. 특히 코로나십구 이후로는 미국 초등학생들이 학교를 가지 못하다 보니까 이 온라인상의 어떤 통로를 통해 가지고 많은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그래서 로블록스가 미국에서 십육 세 미만의 청소년 오십오 퍼센트가 거의 절반 이상이 가입을 했고요. 하루 평균 접수자만 거의 저희 인구에 비례되는 사천만 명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로블록스도 메타산업의 대표 주자로 꼽히고 있고요. 이 메타버스, 메타버스의 어떤 의미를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메타는 가상입니다. 버스는 유니버스의 어떤 줄임말 합성어고요. 그래서 가상세계라는 의미로 하고 있고요. 그래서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서로 커뮤니케이션도 하고 그 다음에 가치도 창출하고 그 다음에 또 entertain도 즐기는 그냥 현실 활동을 그대로 옮겨놓은 온라인상의 플랫폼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단순 가상현실보다는 참여도가 한 단계 더 높은 진보한 개념으로 볼 수가 있겠죠. 근데 국내에서도 메타버스 관련 투자가 지금 활발해지고 있습니다. 아시겠지만 네이버 자회사 네이버 제타 개발한 제페토가 있죠. 이 제페토가 얼굴 인식과 에이아이 그 증강현실을 이용해서 아바타와 가상세계를 만드는 플랫폼으로서 십 대 중심으로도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페토가 전세계 가입자 수가 거의 지난 이월 기준에서 이억 명을 돌파했다는 게 있고요. 빅히트와 와이지 엔터테인먼트는 백이십억을 투자했고 제이와이피 엔터테인먼트는 오십억 투자를 했다는 기사가 나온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뭐 되게 유명한 사례 있죠. 블랙핑크가 제페토에서 가상 팬사인 했는데 사천육백만 명이 넘는 이용자가 참여했고, 그리고 이 제페토 내에서 다양한 아이피를 활용해서 이 차 컨텐츠도 십억 건이 넘는다라는, 어, 내용이 있죠.
그래서 이런 가상 현실 세계에 관련된 주가가 계속 오를 수 있다라는 어떤 내용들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씨지랑 그 다음에 시각 투수 효과를 보유한 그다음 위지워드 스튜디오와 덱스터 스튜디오가 이런 메타버스에 주축하고 있고요. 이런 걸 통해 가지고 되게 시장도 기대감이 커지고 있다. 네, 그런 얘기죠. 그래서 주가는 올해 들어서 오십 퍼센트가 상승했고 덱스터 스튜디오는 이십 퍼센트가량 주가가 뛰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업계 관계자 말, 말을 좀 인용하자면 메타버스 산업이 안정적으로 시장에 안착하고 꾸준히 성장하려면 안정적으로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경로가 중요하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아, 이게 뭐 그렇죠. 엠씨엔도 그렇고 그 다음에 일위미디어 산업 그 말씀드리면 이런 수익 구조가 좀 불분명하면 지속성이 없어집니다. 그래서 이 메타버스도 이런 수익 구조가 뭔가 탄탄해지는 어떤 구조만 있다면 당연히 이런 메타버스 성장은 되게 쭉 지속적으로 성장할 수 있다 생각하고 있지만, 아, 반대로 보면 이 수익 구조가 뭔가 좀 미비하다. 비투씨를 통해 가지고 뭔가 수익 창출할 수 있는 구조가 좀 필요하고요. 그 다음 비투비 광고 영업도 되겠죠. 그 비투비까지도 영업을 할 수 있는 그런 부분까지도 좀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뭐 홍보고도 되겠죠. 홍보 쪽도 아마 그 가상현실 속에서 비투지 대상으로 가상현실 관련된 그런 공공사업도 많이 그렇게 유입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 가상현실 세계가 이제 코로나 이후부터는 되게 워낙 예, 그 활성화가 될 수밖에 없는 환경이기 때문에 어, 아까 제가 설명을 드렸다시피 공공사업 같은 경우도 이런 어떤 축제 같은 거나 이벤트 사업 같은 게 지금 오프라인에서 활동하기 어렵기 때문에 지금 가상현실 통해 가지고 이런 활동들 같은 거를 좀 뿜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를 공공사업들이 이쪽으로 좀 많이 보고 있는 단계인데, 어, 앞으로 이, 이런 뭐 지금 공공이차 사업들이 수의계약으로 지금 관련된 그 콘텐츠가 좀 나오고 있지만 앞으로 좀 대규모의 어떤 예산이 들어가는 사업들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게임만 있는 게 아니고 에스엔에스와 그 어떤 가상현실 기능이 모두 구현되기 때문에 로블럭스 안에서 모든 게 해결됩니다. 모든 게 교류되고 모든 게 커뮤니케이트되고 모든 게 가치를 창출할 수 있고 모든 엔터테인먼트를 즐길 수가 있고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로블럭스 안에서 이용자들도, 다시 말하면 이용자들도 있겠지만 거기에 어떤 게임을 창작하는 어떤 게임 창작 크리에이터도 있습니다. 그 게임 창작 크리에이터도 그 유저들이 쓸 수 있게끔 게임을 좀 만들고 있고요. 그래서 거기서 운영자가 승인을 거쳐가지고 게임을 어디 판매할 수 있게끔 그런 어떤 경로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수익 창출까지도 어찌 보면 크리에이터 분들한테도 가능한 부분이 있고요. 그래서 이 로블럭스 같은 경우는 메타버스의 유튜브다라고 좀 설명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뭐 밀레니얼 세대나 보다 Z세대 같은 경우는 거의 뭐랄까 십 대들이 지금은 유튜브보다는 아마도 유튜브도 많이 좀 소비하고 있지만 유튜브도 점차적으로 죽어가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요.
이것을 좀 뭔가 또 깨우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유튜브만 좀 바라보는 시대는 이제는 점차적으로 약화되고 있고요. 클럽하우스 같은 경우도 지금 유튜브의 어떤 좀 영상을 또 소비하는 어떤 세대들이 점차적으로 좀 지쳐가는 부분이 있고요. 어떻게 보면 이게 무슨 어떤 생태계의 어떤 뭐랄까 뭐 롤러코스터 같은 개념처럼 볼 수가 있는데요. 이 부분에서 좀 보면 유튜브도 지금 거의 십 년 이상을 거의 뭐 이렇게 플랫폼, 동영상 플랫폼 내에서는 독식하고 있지만 이 소비자 입장에서는 점차적으로 좀 이제 뭐 지쳐가고 있고, 즉 식상해가는 느낌도 있다. 어, 어차피 콘텐츠의 어떤 결에 따라서 유튜브는 계속적으로 성장할 수 있겠지만 그 성장 속도는 더딜 수밖에 없겠고요. 지금 새로운 플랫폼, 그런 클럽하우스 같은 오디오 플랫폼 통해서 뭔가 좀 사람들한테 어필될 수 있는 요소가 있고요. 오디오 통해서 멀티태스킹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사람과의 그 코로나 이후 사람과의 소통 관계가 힘들다 보니까 이런 오디오 기반의 어떤 이제 플랫폼이 지금 생겨가면서 활성화되고 있다는 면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로블럭스 가상세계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상세계도 이 부분을 본다면 어찌 보면 한 맥락을 같이 하고 있다. 그래서 메타버스와 오디오 콘텐츠, 오디오 플랫폼 내에 이 두 가지가 아마도 유튜브에 위협되는 요소로 작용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 좀 마지막 언급될 부분은 이제 카카오가 이베이코리아 인수전에 발뺀 다섯 가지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텐데요. 네쿠카가 참전하지 않기로 했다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커머스 삼각구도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주목된다는 기사인데요. 아, 일단은 뭐 롯데랑 신세계랑 뭐 에스케이텔레콤 같은 경우는 일단 뭐 예비입찰 참여했지만 롯데 같은 경우는 시장 점유율이 워낙 그 이커머스 시장에서 오 퍼센트 정도의 좀 이제 시장 점유율을 잡고 있고요. 좀 되게 의외였죠. 예, 시장을 좀 독과점하기 위해서 뭐 네이버, 그 다음에 쿠팡, 카카오가 인수전 참여할 줄 알았는데 이 뭐 주요 삼 사들은 거의 빠지고 좀 후발주자인 뭐 롯데, 신세계, 에스케이텔레콤이 참여했다는 그 내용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이게 좀 참여하지 않은 이유가 아마도 관건은 몸값이라는 말이 있죠. 그래서 이베이코리아가 매각가 오조 원을 희망한 걸로 알려져 있는데 이런 거를 좀 비춰서 좀 뭔가 가격적 부담감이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좀 갖고 있다 합니다. 그래서 이게 왜 이유에 대해서 한번 좀 이제 나왔던 기사가 이 부분인데요. 이게 왜 카카, 카카오가 이베이코리아 인수전 발뺀 다섯 가지 이유라는 기사가 있습니다. 다섯 가지 이유가 있는데, 아, 첫 번째 볼까요? 일단 가격이 관건이라고 말씀드렸던 게 너무 비싸다. 네이버, 카카오, 그 다음에 쿠팡이 아무리 뭐 그런 탄알 같은 게 이미 장전돼 있다 해도 너무 지나치게 또 과한 면이 있다 생각하기 때문에 인수전에 아마도 발을 뺀 이유가 있다. 그런 얘기 나온 것 같고요.
그래서 두 번째는 네이버를 의식해서 아마도 카카오가 이베이 코리아에 발을 뺐다는 말도 있습니다. 거래 산정 방식에 주목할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했던 게 뭐냐면, 이베이 코리아를 이용하는 고객의 경우 상당수가 바로 이베이 코리아에 접속한 경우가 많지만 의외로 많은 고객들이 네이버 검색 통해서 이베이 코리아 만난 경우가 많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거래처가 거래가 발생할 경우 네이버, 이베이 코리아 모두 거래액으로 산정되며 그 수수료 일부는 네이버가 가져갈 수밖에 없는 그 수수료 수익이 보장되는 일이 있기 때문에 아마도 남 좋은 일을 더 하기 싫겠죠. 카카오 입장에서는. 예, 그런 이유가 있다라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사업 시너지가 모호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모바일 메신저의 중심을 두고 있는데, 일단 뭐 요즘에 뭐 카카오 같은 경우는 모빌리티 산업을 점차 확대하고 있죠. 뭐 이렇게 자동차, 자동차 관련 어떤 사업들, 뭐 중고차나 아니면 대리운전, 아니면 뭐 그 자동차 서비스까지도 점차적으로 모빌리티 사업을 좀 더 강화시키고 있는 단계고요. 그다음 아이씨티 기술 기반으로 해서 점차 파고들기 때문에 이커머스 시장에서의 의미 존재감을 좀 보여주기에는 좀 힘들지 않을까. 이미 좀 그렇게 아직은 독보적인 입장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의미가 있을까? 과연 투자하면 그 의미가 있을까라는 어떤 의구심도 들었겠죠. 이커머스 시장에서 따로 이렇게 움직이기는 좀 뭔가 좀 어려운 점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카카오가 원래 자력갱생이다. 그러니까 네이버는 어떤 어찌 보면 되게 좀 유망한 기업들과 연대를 해서 사업 협력을 많이 키우고 있는 단계인데, 카카오 같은 경우는 조직 시너지를 조합해서 성장한 전략을 주로 채택, 택하, 뭐 채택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네이버 같은 경우가 주로 이제 어떤 좀 다른 외부 기관과 연대해서 수직 계열을 하고 있다면, 카카오 같은 경우는 어떤 카카오 엔터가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카카오 페이지, 그래서 이런 어떤 합병을 통해서 강력한 시너지를 내는 게 좀 있긴 한데요. 이런 어떤 글로벌 플랫폼 네트워크를 전체적으로 value chain을 좀 확보를 해가지고 뭔가 동기부여를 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전략적 판대가, 이런 전략적 어떤 전제가 카카오 이커머스 시장에서 내부 동력 강화 중심 가닥을 잡았다는 평가가 나오겠죠. 그래서 아마도 아이피를 활용한 어떤 비즈니스 전략과 그다음 플랫폼 네트워크 결합을 통해서 아마 그거를 좀 더 더 자력적으로 갱생하려고 하고 있고요. 그래서 외부의 어떤 좀 소스를 좀 더 강화시키다 보다는 내부 어떤 소스와 아이피를 활용해서 아마도 이커머스 시장에 도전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마도 또 전략적으로, 심지어 전략적도 있겠죠. 어, 뭐 당초 뭐 이베이코리아 관심이 없었다 라는 말이 나옵니다. 그래서 좀 시장의 판을 좀 키워서 뭐 좀 더 더 나은, 아마도 이득적으로 좀 더 가치를 좀 더 높일 수 있는 그런 방향으로 가지 않을까. 그렇게 좀 일부러 더 흘렸다라는 얘기가 있긴 합니다. 그래서 이커머스 정쟁이 지금 본격적으로 시작이 됐는데요. 뭐 쿠팡 같은 경우는 뉴욕 증시 상장해서 좀 뭔가 이커머스 시장을 더 흔들고 있고, 네이버는 뭐 어떤 씨제이와의 어떤 물류 콘텐츠 협약을 맺었고, 유통 쪽은 신세계랑 좀 이렇게 파트너십을 맺으면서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좀 결합하는 새로운 실험에 돌입했다는 그런 얘기가 있겠죠. 그래서 지금 뭐 에스케이텔레콤 같은 경우는 이제 십일 번을 갖고 있는 아마존과 협력하는 그런 다크호스로 지금 좀 보이고 있고, 그래서 이베이코리아 인수전에 참여를 했지만, 롯데 같은 경우는 좀 이제 롯데를 잠깐 설명드리면, 롯데 홈쇼핑이 뭐 그것도 뭐 인플루언서 커머스 플랫폼을 오픈했다, 셀럽 라운지를 오픈했다 하죠. 그래서 어, 인플루언서의 어떤 팬덤을 이용해서 상품 판매하려는 그런 첫 번째 시너지 있을 거고요. 그 다음 롯데만이 갖고 있는 어떤 물류랑 그 다음에 배송, 그 다음에 어떤 고객 씨에스까지 아우를 수 있는 롯데의 어떤 그 인프라, 그거를 다 아울러서 셀럽 라운지를 출시했는데요. 아, 일단 쭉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왜냐하면 저희가 좀, 어, 롯데홈쇼핑 같은 경우는 이런 걸 인플루언서를 잘 활용할 수 있으면 좋긴 한데요. 아, 롯데가 잘 안 되는 홍보예요. 홍보 쪽이 잘 안 되고, 아무리 좀 홍보를 좀 강화시킨다 해도 뭔가 좀 보이지가 않습니다. 롯데 자체가 홍보 마케팅이 좀 약한 면이 있고요. 특단한 홍보가 좀 된다면 이것도 썰렁한테 활성화될 수 있겠지만, 제 생각은 좀 뭔가 좀 지켜볼 수밖에 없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상은 좀 제가 여기까지 좀 마쳤는데요. 어, 글쎄요, 오늘 주제는 뭐 로-, 메타버스 로블록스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렸고, 가상현실 세계의 어떤 좀 핫한 주제를 갖고 설명드렸습니다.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어떤 가상세계의 어떤 유튜브 판이다라고 말씀드렸던 게, 어, 이, 이 가상세계, 특히 십 대들 위주로 이런 성장세가 가속화된다. 아무래도, 아무래도 더 이게 가상세계의 어떤 확장 속도는 더 커질 거라 생각이 들고 있고요. 그 다음 국내 이커머스 시장을 좀 돌이켜본다면 지금 네이버, 쿠팡, 카카오가 지금 뭔가 뭐 상대 어떤 시장을 좀 장악하고 있지만, 어, 이베이코리아 인수를 통해 가지고 지금 그게 아마도 좀 판이 좀 더 다 뭔가 또 바뀔 수 있다. 롯데가 뭐 될 수도 있고 신세계가 될 수 있고 에스케이텔레콤 될 수도 있겠지만, 이커머스 이베, 이베이코리아가 좀 어떤 기업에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아마도 이것도 이게 또 지각 변동이 아마도 크게 클 것 같습니다. 아마도 이커머스 시장은 아마도 이거 같아요. 그냥 뭐 서비스의 어떤 개선 부분이 될 것 같은데, 얼마나 빨리 도착하고 얼마나 값싼 가격을 제공하고 그 다음에 그 상품이 얼마나 좀 뭔가 색다른 상품이 갖고 있는지 그 고객과의 어떤 가치의 차별성이 제일 우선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물류뿐만 아니라 그 다음 상품, 엠디, 그 다음에 여러 가지로 이 서비스를 그 잘 볼 수 있는 구조만 나온다면 이커머스 시장 자체는 아마도 좀 더 어떤 기업에게 더 돌아갈지에 대해서는 아직 아무도 모르겠지만 향후 제 생각은 아마도 네이버, 쿠팡이 아마도 이 시장을 좀 더 더 장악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엠씨시문 다음 주제를 갖고 예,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